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에 이제 게임 영상만 올리던 애가 갑자기 뜬금없이 핸드폰 카메라로 조악하게 비디오를 녹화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던 오픈박스라는 걸 해보고 싶었어요. 저도 그럴 만한 거리가 생겨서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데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었고 다른 영상을 본 적도 없었다 보니까 <laughs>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심지어 그 오픈박스 대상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laughs> 혼자선 못해요. 아무튼 그 오픈박스 대상은 플스5입니다. 뭐 영상 제목에도 달아놓겠지만 <laughs> 아무튼 일단 플스5다 보니까 오픈박스를 해보고 싶었던 건데 <laughs> 잠시 보여드릴게요. 박스가 플스4 때랑은 비교가 안되게, 이거 내가 뒤로 좀 가야겠다. 잠시만요. 비교가 안되게 커요. 너무너무 커요. 엄청 커요. 이 뒤에 이거 플스 있어서 안되겠다. 플스4 박스랑 한번 비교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플스4 박스랑 비교를 하면 두께는 더 두꺼워졌고 길이는 비슷하고 똑같나? 아무튼 근데 세로로 더 길어 얘가. <laughs> 플스5용이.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튼 뭐랄까 저희한테 익숙한 친숙한 모습은 사실 요거잖아요. 근데 지금 오픈박스고 나발이고 그걸 준비하다 보니까, 준비하면서 계속 옆면만 보다 보니까 옆면만 보면 꽤 이뻐요. 그리고 이쁘긴 한데 떨쳐지지 않는 생각은 진짜 길다라는 거? 잠시만요. <laughs> 책상 밑에 진라면 컵라면이 있어서 한번 봤는데, 세워봤는데 이거 한 세네 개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잠시만. 2개. 아이고. 3개. 진라면 뒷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저 같은 학고방한테 아무도 뒷광고를 주지 않아요. 4개 올라가요. 이게 <laughs> 4개보다는 작아 보이시겠지만 이 수평을 맞춰보면요 똑같아요. 진라면 4개 높이입니다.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이게 제가 이미 수직 받침대를 달아놨어요. 아까 오픈박스 <laughs> 준비한답시고 이거저거 녹화를 해보면서, 사실 박스 녹화도 이미 해봤었는데, 도저히 혼자서 못하겠어가지고 그 영상들은 이제 다 날렸고, 일단 이 수직 받침대는 플스 계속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항상 별매였어요. 별도 구매. 근데 이번에는 플스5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옆으로 눕힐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냥은 옆으로 못 눕혀요, 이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겠다. 그래서 이 수직 받침대가 동봉이 돼 있고, 수직뿐만이 아니라 수평으로, 그러니까 옆으로도 눕힐 수 있는 구조인데 제가 옆으로는 눕히지 않을 것 같네요. 귀찮아서. 전 항상 세워서 쓰거든요. 저는 대부분의 기기를 다 세워서 씁니다. 아, 그리고 제가 작년에 샀었던, 오씨, 야, 얘도 꽤 무겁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엑스박스 원 X인데 이거랑 보면은 길이는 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길이는 비슷하고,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가로는 비슷하고 세로로 길이는 <laughs> 플스5가 훨씬 더 기네요. 육안으로 봤을 때 한 10cm? 10cm 정도 차이 날라나? 10cm는 오반가? 아무튼 그 다음에는 잠시만요. 어우, 이런 거 할 때 여러 명이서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나 아까 플스4 프로도 갖고 왔었는데? 안 보이네? 아, 아까 오픈박스 시도하다가 짜증나서 때려치고 옆방에 갖다 놨다. 플스4 프로랑의 비교는 솔직히 이미 웹진 같은 데서 많이 했잖아요? 다른 해외 커뮤니티라던가? 제낄게요. 그냥 약간 기념삼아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요번 플스5 단자는 진라면 좀 치우고. <laughs> 오케이. 네. 단자는 플스4 프로 때보다 하나가 줄었죠. 광 케이블 단자가 사라졌어요. 광 케이블 안 쓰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어우, 나 손 되게 많이 떤다. 광 케이블 안 쓰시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써요. 이번부터는 못 쓰겠네요. 일단 USB 포트는 3.0으로 2개 달려있고, 랜 포트 있고, HDMI 하나 달려있고. 근데 이 위에 있는 건 뭐야? 이게 뭘까? 뭔진 모르겠지만 이상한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뭐 쿨링 시스템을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 거겠죠? 뭐 제가 소니의 설계 철학까지는 모르니까. 아무튼 이번에는 계속 크다는 생각밖에 안 들긴 하는데, 앞에는 USB 2.0 달려있나 보다. 그리고 이거는 C타입 포트? 그리고 요 아래는 전원 버튼이겠죠, 이게? CD 빼는 버튼이랑. 아, 저는 당연히 디스크 버전이에요. 당연히 디스크 버전이고, 플스4 게임이 다운로드용으로도 많지만 디스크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기왕이면 겸용으로 쓰는 게 좋잖아요. 아무튼 솔직히 요번 플스5는 제가 제일 기대했던 건, 제일 궁금했던 건 패드였어요. 왜냐면 자, 요게 듀얼센스인데 요번에 듀얼쇼크라는 이름이 아니라 처음으로 이름을 바꿔서 듀얼센스로 나왔죠. 아, 그 전에 플스3 때 6 엑시스로도 나왔었나? 그쵸, 그거는 듀얼쇼크가 아니었으니까. 오케이. 아무튼 이번엔 듀얼센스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궁금했냐면 솔직히 우리는 이미 많은 패드를 써봤어요. 보시면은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이랑 프로콘에 들어있는 HD 진동. HD 진동은 솔직히 뭐랄까 닌텐도 first title에서는 되게 많이 쓰지만 서드에선 잘 안 쓰긴 하죠. 어쨌든 퍼스트 게임들을 해보면 HD 말 전다. 죄송해요. HD 진동 기능을 잘 활용한 게임들이 많긴 해요. 뭐 마리오 오디세이라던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 그거밖에 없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HD 진동을 이미 알고 있어. 그죠? 그리고 엑스박스 원 패드에서 우리는 impulse trigger를 이미 느껴봤어요. impulse trigger는 솔직히 국내에서 엑스박스 원이 너무 안 팔려가지고 먼지 되게 많이 꼈네? <laughs> 약간 민망하네요. 네. 준비를 하고 찍는 게 아니라 이거 대본 같은 거 없어요. 저 그냥 나온 대로 하는 거예요. 아무튼 엑스박스 원 패드는 우리나라에서 게이머분들이 많이 잘 모르실 거예요. 아무리 PC용으로 사용을 해보셨어도. 그러니까 PC용으로 사용을 하셨어도 윈도우 스토어에서 게임을 사서 실행해보지 않으셨다면 impulse trigger 기능이 안 될 거예요. 아마. <laughs> 제가 PC 스팀 할 때 엑원 패드를 쓰지 않기 때문에 잘 몰라요. 제가 PC 스팀 할 때 쓰는 패드는 이겁니다. 플스4도 이걸로 쓰고요. <laughs> 저기에는 impulse trigger 기능이 없으니까. 아무튼 impulse trigger가 뭐냐? 트리거에 따로 진동 모터를 달아놨어요. 모터 맞나? 아무튼 진동 기능을 달아놔서 포르자 호라이즌에서 엑셀 밟고 오프로드 들어가가지고 차가 덜컹덜컹 거릴 때 트리거 쪽에서 진동이 오는 기능이에요. 뭐 기어즈 오브 워라든가 헤일로 같은 게임에서 총 쏠 때도 당연히 진동이 빠바바방. 평범한 패드에서, 일반적인 패드에서 오는 그 진동이랑 완전 느낌이 달라요. 저는 그래서 엑스박스 원 패드로 포르자 호라이즌이랑 기어워 같은 걸 처음 접했을 때 약간 신세계란 느낌을 받았었죠. 엄청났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 듀얼센스는 해외 웹진에서 이미 극찬을 하고 있단 말이죠. HD 진동을 겪어봤고 impulse trigger까지 겪어봤는데 우리는 햅틱 기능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극찬을 했을까요? 그거는 제가 아직 오픈 박스 해본다고 <laughs> 플스5 전원을 안 넣어봤기 때문에 모릅니다. 이제 다음 녹화쯤부터 게임을 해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죠. 패드 디자인 자체는 약간 플스3 때 부메랑 패드라고 소니 측에서 기획해봤던 게 있었어요. 약간 그 디자인 생각나요. 그리고 크기도 발매 전에 이미 웹진에서 했었던 것 같은데 글쎄요, 저는 솔직히 막눈이라서 어떤 게 더 큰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제 눈으로 봤는데 잘 모르겠네요. 딱 겹쳐놓지 않는 이상. 이어폰 단자는 그대로 들어있고, 요번에는 충전 포트가 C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더 이상 마이크로 B타입이라고 하죠. 5핀. 그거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쉐어 버튼은 뭔가 와이파이 안테나처럼 바뀌었고, 플스4 패드가 옵션이죠? 옵션은 뭐 그대로인 건가? 아닌가? 플스4 패드를 안 쓴 지 너무 오래됐어. 왜냐면 제가 플스4 게임을 할 때 이걸 쓰거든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요. 빼서 바꿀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다가. 근데 이게 이 버튼 누르는 맛이 상당히 괜찮아서 이 패드를 구매한 뒤로는 요것만 쓰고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아무튼 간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듀얼센스의 새로운 기능 햅틱, 그게 얼마나 쩌는지 그거는 이제 다음번 뭐 스파이더맨이라던가 아니면은 색보이 아니면 뭐 아스트로봇? 나 아스트로봇 맞나? 기본으로 깔려있는 게임이 그런 거 해볼 때 느껴볼 수 있겠죠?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라던가 그때 해보면 될 것 같고, 플스5 내부 박스 구성은 솔직히 되게 별거 없어요. 뭐 어떤 기기나 다 그렇겠지만 기본적으로 패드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HDMI 케이블이랑 그냥 AC 전원 어댑터 끝! 아주 단순합니다. 좋아요. 뭐가 잡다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솔직히. 플스4 때는 뭐 이어폰도 들어가 있었고, 그게 전부인가? 정확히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뭐 이렇게 설명서 끝! 그 정도밖에 없어요. 이제 이 플스5로 게임을 해봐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죄송하게도 지금 저한테 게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플스5를 사면 기본적으로 게임이 하나 깔려 있어요. 아까 말했던 아스트로봇. 그거는 이제 듀얼센스가 듀얼쇼크 4에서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를 게이머들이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들었어요. 예. 그 정도 정보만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먼저 해보게 되겠죠. 그리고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래서 사람이 대본을 써야 되나봐. <laughs> 아무튼간에 미흡하지만 제 첫 번째 <laughs> 오픈이라고 할까요? 플스5 발매 기념 영상은 요걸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할 말도 생각 안 나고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